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컬러 있는데?
응. 오, 나 100개 있어.
이렇게 이걸 레벨로 시작하니까 이거 형 그렇게 막 누르다가 특수 컬러 나왔는데 되면 어떡해.
음. 특수 컬러는 멈춰, 자동으로. 오케이.
진짜?
좀 지나, 어.
왜?
보라색. 그렇게 넘어갈까봐. 빨강색.
특수 컬러 나오면 더 이상 못해?
녹색. 어, 이거 괜찮은데? 아, 아니, 더 이상 못하는 거 아니고, 잠깐 멈춰.
얼마나?
초록. 음, 음.
뉴스 속보입니다. 훈이놀이터 주작 의심입니다. 훈이놀이터의 운 그래프입니다. 2022년부터 엄청나게 운이 높아졌습니다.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.
특수 컬러! 특수 컬러!
왜 하필 황금색 아니고 이거야. 괜찮은데? 멋져?
우와, 이게 특수 컬러야?
어.
특수 컬러, 컬러는 영구자다.
검정색. 어.
어.
바꾸지만 않으면. 와!